두 번째, 기현 투어의 주의사항은 기현이 조심이다.
왜 그 기현 투어에 그 주의할 점이 기현이 조심이죠?
기, 기현 투어니까요.
아,
음.
에,
기현 투어여서 기현을 조심하라.
네.
아, 그 기현이 조심 참 뭐랄까 잘 만들었어요.
그렇죠. <laughs>
에, 기현이 조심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.
예. <laughs> 예, 진짜 저희가 공연 때 이제 기현 형이
네.
에,
<laughs>
하도 저걸 많이 해가지고 뭐 기현이 조심, 기현이 조심 하는데 아, 그 브이씨알을 저희가 한번 이제 다 같이 이렇게 보는데 아, 진짜 조심해야 되긴 되겠더라고요.
예. 그러니까 그거 약간 그 냄새 있잖아요.
무슨 냄새죠?
약간 그런 그 이 인중 냄새라 그러나요?
예.
뭔가 이게 아, 너무 싫은데 자꾸 막 맡게 되는 그런 <laughs> 냄새 있잖아요.
아, 자꾸 맡고 싶은 냄새?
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 기, 유, 기현이 조심이라는 게 뭔가 이게 어 자꾸 막 날 거슬리게 어 약간 그런 느낌 있죠.
어. 어. 근데 자꾸 신경 쓰이게 한다? 어, 막 거슬리게 한다?
그거 요즘에 타 아이돌 분들이 타 콘서트 그 분들이 자기 콘서트에서 하세요.
예. 조심을?
아 그래요.
어.
조심, 자기 나 누구 조심 이렇게.
배워갔어요. 예.
아 진짜.
아, 기현 형이 진짜 이게 시초인데.
그러니까
예.
<laughs>
처음엔 잉 했다가 예, 어느 순간 흡수되는 그런 느낌.
예. 그렇죠. 그렇죠.